참, 내가 오지 마을 구경해서 가장, 응? 가장 오지다운 최고의 오지에 왔습니다. 피아골, 여기 피아골 당치마을, 당치마을에서 더 올라와 가지고, 당치마을에서 더 올라와 가지고 내동리라고. 와, 이렇게까지 올라올 줄이야. 여기 까마귀는 얘는 꼼짝을 못하네. 지금 죽으려고 하네. 이 까마귀 지금 날지를 못해. 아이고. 아, 안돼 안돼. 아, 상처 입은 까마귀. 너 우리 집에 따라가면 내가 치료해 줄 텐데 갈래? 까마귀야. 응? 까마귀야. 내가 저? 치료해 줄 테니까 갈래? 우리 집에? 응? 얘가 부상당했나 봐. 날지도 못하고 이래. 야, 우리 집에 가자. 아, 진짜 진짜 끝내주는 마을이네. 어우, 이런 데서도 다 살림을 가꾸고 살았다는 게. <laughs> 오, 지금 사시네 다. 신발도 있고. 저 산 너머에, 여기서 한 삼백 미터 돼요. 저 산 너머에 뭐 삼천여 평의 땅이 나왔는데 평당 천칠백만 원이래요. 바로 저거 넘어, 저 숲 넘어, 저 숲 넘어서 계속 내려가면은 쌍계사 계곡이 나와요. 근데 예, 평당 천칠백, 천칠백 원. 진짜 싸죠? 삼천여 평 넘는데 뭐 다 합쳐서 뭐 이천칠백만 원인가? 그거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저게 국립공원 지역이니까 건드리지 못하는 땅이죠. 저런 데서 땅 사가지고 살려면, 에, 땅굴 파고, 땅굴 파고서 이제 진짜 자연인처럼 살아 산다면 모를까. 그리고 참나무 숲으로 돼 있대요. 더 자세한 내용, 응? 알고 싶고 관심이 있으면, 어? 머니티비 부동산 유튜브에서 머니티비 부동산 치면 다 나와요.
그런 거 전문이더라고. 불 짓는지 아니면 보일러 떼는 건지 연기가 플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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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고 있... 야, 여기서 얼마나 많이 올라왔는지. 여기가 농평마을이구나. 농평마을. 야, 여기서 오백 미터 가면은 당제가 있고, 그 다음에 사 점 칠 킬로미터 가면 황장산이 나오는데, 이야하, 굴에 또 이렇게 좋은 오지가 있을 줄이야. 피아골 여러 번 왔지만 여기 이 마을 처음 들어와 봐요. 여기 부상당해 가지고 꼼짝 못하는 까마귀가 있어서 한번, 한번 동물병원으로 한번 인도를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인연인데 그냥 지나갈 수가 있어야지. 안 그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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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려고 하지 말고 너 병원 데려갈게. 병원 한번, 응? 병원 데려갈게. 한번 가보자. 농평마을에서 내려오면서 한번 찍습니다. 부상당해서 날지 못하는 까마귀 싣고 가요 지금 이렇게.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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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너 여기서 야생에서 여기 하루만 지내면 넌 죽어. 나 따라가야 살아. 여기는 당치민박 산, 산장. 오, 아랫집 가는 길. 야, 아랫집 어찌 가는 거야. 아, 이게 다 당치 민박, 민박 산장인데 이 집도 다 같이 하는 거구나. 와우. 야, 일 킬로미터 들어오면 된다거든. 일 킬로미터 더 들어온 것 같은데. 졸로 가면 또 반야산장도 나오고. 어우.
왕시루봉 펜션? 여기서 저 위가 왕시루봉인가? 제일 가까운 봉우리가 왕시루봉인가? 우와, 마을 참. 아, 하긴 이제 농평마을에서 몇백 메다 내려왔어요. 근데도, 근데도 이런 풍경이네. 이야, 기똥차다. 기똥차. 초롱아, 좋지 않냐? 응? 지금 농평마을 제일 높은 데에서 내려오면서 찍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리산 풍경채가 있네. 이야, 여기도, 여기도 뭐 기똥차인데. 저기 보이는 데가 피아골 평촌마을인가? 평, 평도마을, 평도. 알까기도사 사시는데 다 펜션인가 보다. 모조리. 어, 저기 뭐 절도 하나 있고, 음. 절도 하나 보였는데 이게 다 민박동이구나. 하늘채, 뭐 구름채, 풍경채 뭐 해가지고 다, 어? 여기는 무슨 절, 절, 아니 절이 아니라 한옥집이구나. 에, 구름 흘러간다. 구름이 흘러가. 오. 아유, 꽃도 한번 보면서, 아유, 인생 뭐 있어. 꽃 좀 보면서. 내가 내려온 길. 여기는 봉정 청매원?
아, 여기 매실나무 많이 심어져 있어. 요 바로 아래가 메이플, 뭐 메이플 뭐더라? 아, 모르겠다. 어저께 쓰러져 있던 까마귀가 이제 날른다. 먹이 준 건, 먹이 준 건 하나도 안 먹고 건드리지도 않고 애가 나았나 봐. 아, 그러면은, 응, 그래, 가, 가. 어, 벌써 나가, 날아가 버렸네. 치유의 방. 치유의 방으로 벌써, 아, 기타 치실 분 기타 치시고, 거문고, 아, 거문고가 아니라 가야금이지. 가야금 하실 분 가, 가야금, 가야금 할 수 있고, 공부하고 싶고, 책 많이 보고 싶으면, 여기, 여기가 치유의 방입니다. 치유의 방. 어저께 내가 저기 피아골, 응? 산골 마을에 당치마을 꼭대기까지 올라갔는데 거기에서 부상당해가지고 주저앉아 있는 까마귀를 한 마리 발견하고서 그, 그냥 와두면은 거기서 그, 어? 어, 어제 저녁 못 넘기겠더라고. 이제 진, 딴 짐승이 와 잡아먹겠죠. 바닥 기고 있더라고. 못 날아가고 비틀비틀. 그래서 데리고 왔어요. 데리고 차에 싣고 와가지고 이 방에서 이제 하루 지났어요. 여기서 여기서 하루 지냈는데 이제 날개 부러져서 이제 아 쟤는 이제 치료도 안 되고 다 틀렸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여기 여기 앉아서 쉬, 쉬고 다 나와가지고 아침에 멀쩡하더라고. 어, 그래서 내가 문 열어놓고 해서 다 내가 보냈어요. 이 방이 치유의 특효라는 걸 알았어. 뭐 이렇게 마음 몹시 뭐 육체적으로 아픈 사람들, 마음 아픈 사람들 도저히 세상 사는 게 힘들어서 못 살겠다 하는 위기에 처한 분들 여기 와서 책도 읽고, 응? 자, 자연적으로 여기, 여기서 지내면은 자연적으로 치료가 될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이 방은 치유의 방이에요. 돼요. 뭔가 같아. 책은 뭐 수백 권 저기도 또 있어. 저 거실에도 거실에도 온통 다 나한테 남은 건 책밖에 없거든. <laughs> 내 인생에 남은 건 이런 책, 책밖에 없습니다. <laughs> 이게 헌책방에 넘기면 전부 다 넘겨도 이거 십만 원이나 받을 수 있을지, 모르, 있을지 모르겠네. 하긴 저, 아, 저런 책은, 이런 책은 엄청 비싼 건데 칠십만 원짜리인데.